17세기 남아프리카에서 태어난 사라 바트만은 유럽으로 끌려와 여러 귀족들에게 구경거리로 전시되며 살아있는 화석으로 불렸던 인물입니다. 영국인들에게 그녀의 큰 가슴과 큰 엉덩이가 야만의 증거라고 생각했고 인간과 동물 사이 어딘가에 있는 존재라고 여겼습니다. 이러한 특징 때문에 그녀는 당시 유럽 사회에서 큰 관심을 받았으며 귀족들은 그녀를 자신의 집으로 초대하여 구경거리로 삼았습니다. 특히 프랑스의 루이 15세는 그녀를 매우 좋아하여 베르사유 궁전에 초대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사라 바트만은 사람들의 관심에서 멀어지게 되었고 결국에는 가난과 질병 속에서 생을 마감했습니다. 이후 과학기술의 발전으로 인해 사라 바트만이 인간과 원숭이의 혼혈이 아니라 단지 연골 발육부전증이라는 유전병을 앓고 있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그러나 당시에는 이러한 지식이 없었기 때문에 그녀는 잘못된 편견과 오해 속에서 살아가야 했습니다. 이러한 사라 바트만의 삶은 인종차별과 인권 침해의 문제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